같습니다.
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김민석 최고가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진다며 이제 페이스북에 글을 올려서 보이지 않는 큰 손 얘기를, 물론 이제 양부남 의원께서는 이제 석방이 되던 그날 저희 함께 프로그램 할 때도 이거는 지귀연 판사 개인의 결정이라기보다 어떤 암묵적인 묵계 같은 게 있는 것 같다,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 같다, 이런 말씀을 처음 하셨는데 어제 이제 김민석 최고가 그 얘기를 하셨어요. 그러면 지금 뭐 contingency plan이라고 해야 될까요? 비상계획 같은 게 필요한 상황 아니냐. 이 시당초에 3월 14일을 마지노선으로 생각을 했는데 21일 넘어 지금 28일을 목전에 두고 있고 기일마저도 지금 안 잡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면은 그 실제로 내부에 그 반대 의견이 분명히 존재하는 것이고 그 8대 0 의견 일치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게 계속 늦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추론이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런 측면에서 보면 지금 이게 가만히 그냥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가 아니면 뭘 해야 될까 이런 <laughs> 생각이 좀 드는 겁니다.
날짜가 그 국민이 생각하는 그 상식, 과거 전례보다 너무 늘어지다 보니까 이제는 단순한 절차적인 문제가 아니라 반대하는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라는 이제 의심이 갈수록 힘을 얻어가는 상황인데 실제 그럴지 안 그럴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 사안이 갖는 폭발력이라든가 실제 그 우려가 맞았을 때 앞으로 발생하게 될 대한민국의 어떤 그 혼란상, 나라가 아마 절단나는 상황이 오지 않겠습니까?
네. 그렇습니다. 네. 그렇죠. 네. 네. 음. 음. 네. 나라가 절단난다.
예, 그리고 윤석열이 대통령이 다시 복귀된 다음에 심지어는 이제 내란범들 사면까지 다 해줄 거 아닙니까?
예. 예. 그렇겠죠.
이런 그 2년 동안 대한민국이 거의 내전과 같은 홍역을 치를 이 위기 상황을 생각한다고 한다면 그 아까 처음에 제기됐던 그 의심, 김민석 최고위원의 의심이 맞든 틀리든 맞다는 걸 전제로 지금은 이제 대응 준비를 좀 해야 하는 것 아닐까, 저도 결론적으로는 공감을 합니다.
예. 음. 음. 네. 예. 어. 예. 그러면 지금 그 보이지 않는 거대한 어떤 사법 카르텔에 의해서 뭔가 움직이고 있는 것 같다. 근데 저는 좀 이상한 게요. 지난번에 그 권성동 원내대표가 어떤 메시지를 통해서 여야 공이 헌법재판소 결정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 근데 어제 보니까 한덕수 총리도 유사한 입장을 밝혔습니다. 지금은 뭐 분열해서는 안 되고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존중해야 된다라는 메시지를 연일 내놓고 있는데 자기들에게 유리한 결론을 이미 알고 있어서 저런 주장을 하는 것은 아닌지, 그러지 않고서야 저 사람들이 승복 메시지를 끊임없이 강조하는 이유가 뭘까라는 생각을, 의구심을 갖게 되는데 의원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마 그 헌법재판관들이 기일을 늦추는 정도의 협조는 가능하지만 여전히 그 어떤 대통령 복귀 결정을 세 명이 다 찬성할 수는 없다는 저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.
네. 예. 예.
그렇기 때문에 예, 그렇습니다.
그 반대하는 사람이라도? 예, 예.
그러니까 아무리 그 보수적인 재판관이라고 해도 그 인용 결정에 찬성할 리는 없다.
예.
아니,
아니, 기각 결정에.
예, 그렇죠. 기각 결정에 찬성할 리는 없다라는 것이 제 생각인데 어쨌든 그 맞을 수도 있다는 전제하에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은 맞는 얘기인 것 같고, 그다음에 저 사람들이 자꾸 저러는 것은 그 민주당이 여기에 대해서 그 뭐 어떤 결정도 찬동하겠다라는 입장을 못 내낼 줄 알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저런 주장을 자신 있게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.
예. 네. 네.
민주당이 그 주장을 그래 우리도 수용하겠다는 얘기를 할 수 없는 이유가 살인범에 대해서 당연히 뭐 무기징역, 사형, 높은 징역형이 나야 맞는 것이지 무죄를 해도 수긍하겠다.
네. 네.
누가 거기에 대해서 수긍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? 또 하나는 이게 민주당의 문제가 아니고 대한민국의 문제 아닙니까?
예.
그 성난 그 민심들, 상식적인 민주진영의 그 국민들, 이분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하라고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저항을 포기하겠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?
예. 예. 예.
그래서 민주당이 그것은 결코 내용으로 보나 절차로 보나 국민들의 뜻으로 보나 여기에 동의를 할 수가 없는 입장인 것을 알기 때문에 정치적인 공격을 그렇게 하는 걸로 보여지고, 헌법재판소의 뜻을 그렇게 따르고 싶으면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하라는 그 명령이나 먼저 따르고 그런 얘기를 해야지, 저런 얘기를 여전히 저렇게 하는 거 보면 한덕수 저 사람은 공직자 자격이 아직도 없다.
네. 예. 네. 예.
탄핵 심판을 한번 겪었는데도 아직 공직자로서의 자세를 아직도 회복하지를 못했다.
네.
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.